시아픽, 유나픽, 더블 pick 무엇이죠?
네, 십일월 이십칠일에 발매된 엑소의 Obsession입니다. 여섯 번째 앨범이죠.
E X O 여섯 번째 정규 앨범.
음. 네.
굉장히 좀 재미있었어요.
네.
왜냐면 최근에 저희가 이제 에스엠 음반들 이야기하면서 아, 뭐 되게 퀄리티 늘 높고 곡 잘 사오고 뭐 송계부 잘 돼가는 것 같고 뭐 이렇게 음반은 만족스럽다는 이야기를 계속했지만 저희 둘 다 뭔가 마음이 일치돼서 더블 픽이 됐던 앨범은 없었단 말이에요.
네. 네. 음. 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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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첸씨 더블 픽 아니었나?
더블 픽 아니었어요. 제 기억에는.
아, 저, 저만 픽했나? 아, 그랬나 보다.
예, 그랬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에.
네.
그래서 어, 이 더블 픽이 된 근원이 뭘까가 에스엠이 그렇게 여태 뭐 어쨌든 앨범을 내면 전부 다 퀄리티가 좋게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 앨범만 우리가 더블 픽을 했을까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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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좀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음, 안에 드, 앨범 안에 들어가 있는 장르들이 너무 다양해서 모두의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은 트랙들이 꼭 있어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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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엠의 음악을 좋아했던 사람이라면 기본적으로 너무 사랑할 수밖에 없고.
그러니까 이거는 뭐, 네. 그리고 에스엠이 한동안 굉장히 도전적이었잖아요.
네.
앨- 음악들의 그 kpop의 사실 그 틀을 만든 게 에스엠이니까.
네. 그쵸. 그쵸, 그쵸.
근데 그 원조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여기까지 끌어왔다는 그런 자신감 같은 걸로 너무 많은 도전을 한 트랙들인 거예요, 이 앨범이.
음. 음. 음, 음. 맞아요. 그래서 저 듣다가 얼마나, 얼마나 웃겼냐면 제가 아까 이제 에스엠 음악을 좋아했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지금 kpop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어느 한 시기에 에스엠의 음악을 좋아하지 않았던 사람은 저는 없었다고 생각해요.
음. 네. 음. 음. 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면 일 세대, 그쵸?
진짜 드물지 않을까?
일 세대 에스엠 음악은 그다지 제, 저는 잘 좋아하진 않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제가 좋아하던 에스엠의 시절은 이제 샤이니와 에프엑스가 사로잡고 있던 그 시기였어요.
음. 네. 네.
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정말 에이치오티부터 시작되는 그런 강렬한 에스엠피, 어떤 분들은 또 동방신기로 이야기가 되는 좀 이제 팝한 느낌 같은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, 아니면 요즘에 엔시티 음악 같은 굉장히 세련된 팝 사운드를, 그쵸?
음. 그쵸, 그쵸. 음. 그쵸. 음. 그쵸. 약간은 난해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트랙으로.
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게 다 들어가 있어요.
음. 음흠.
그리고 심지어 그냥 그 느낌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 느낌 가운데에서도 가장 좀 정수 같은?
그러니까 에스엠이 정수라니까 이 앨범이.
네, 그리고 정말 정말 잘 만들어진 곡들이 열 곡이 들어있는 거예요.
네. 네. 와, 진짜 저 진짜 너무 꽉꽉 채워서 처음에 정규 앨범인 줄 알았잖아요.
네. 음. 정규는 정규죠.
아, 정규, 아, 그치. 정규는 정규지.
정규 앨범. <laughs> 그러니까 정규 앨범이죠.
아, 정규지. 아, 정규 뭐라 그랬어요, 제가?
네.
아, 정규 앨범인 줄 알았어요.
그렇지. 정규 앨범인 줄 알았어요.
정규.
그러니까 정규 앨범이죠. 정규 앨범이었어.
<laughs> 네. <laughs> 정규 앨범이요?
레드선.
네.
네, 정규 앨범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앨범 들으면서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겠지만 우선 처음에 시작할 때 이 Obsession은
<laughs> 네. 네. 네.
집착.
아, 네. 집착이고 정말 그 S 정말 그 심각하잖아요.
<laughs> 네. 네. 야, 이거 저는
에스엠피 음악 자체가 심각 of 심각이잖아. 왜, 왜 그렇게까지 심각해? 라고 할 정도로 심각하잖아요.
네. 네.
그것 중에서도 가장 극단의 심각함으로 시작하거든요, 음악이.
저는 그래서 처음에 이 트랙만 딱 듣고 첫 트랙만 듣고 아, 이제 에스엠은 다시 그 Back to the 에이치오티에서 대중성과 멀어질 각오를 했다 이런 느낌이었어요.
네. 네. 아, 그쵸, 그쵸. 어, 네네네. 맞아요, 맞아요.
네.
저도 사실 들으면서, 아, 나와는 친해질 수 없을 것 같아. <laughs> 나, 나와, 어, 나와 뭔- 뭔가 에스엠의 정수는 거리를 둘 수밖에 없는 것 같아라는 마음을 먹었단 말이에요.
<laughs> 제 친구들도 그런 사람이 꽤 있었어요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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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그래서 그 곡으로 시작을 했다가, 이제 트러블, 뭐 지킬 정도 세 번째 트랙까지가 그 정말 그 이 앨범이 가지고 있는 그런 막 집착과 뭔가 다중인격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테마를 막 아주 막 어둡게 가져가죠.
음흠. 네. 그쵸, 그쵸. 예. 광기. 예. 음. 그쵸, 그쵸.
그래서 세 번째 트랙까지도 아, 잘 빠지긴 잘 빠졌는데 아, 역시 너와 나의 거리가 좀 <laughs> 약간 있는 게 좋을 것 같아라는 마음으로 듣고 있다가 와, 저는 네 번째 곡 춤을 딱 듣는 순간 뭐지?
예. 음흠. <laughs> 네네. 예. 야, 이거는 저는 시작이 처음에 이제 허들이 이만큼 높았잖아요.
네. 네.
Obsession의 허들이 이만큼 있다가 두 번째 트랙 이제 Trouble에서 음, 중간에 리듬이 약간 lay back 하듯이 밀고 당기는 첸 씨하고 백현 씨 보컬이 약간 너무 잘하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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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네.
그래서 와, 이, 이, 이게 뭐지? 이거 좀 새로워!
음.
이러면서 이제 넘어갔는데 춤에서 진짜 이 앨범은 엑소의 정말 역작으로 남겠다.
네. 음.
그리고 에스엠의 앨범 중에서도 역작 중에 하나로 남겠구나 싶더라고요.
음. 저도 그런 것 같아요.
네.
이거는 정말 열과 성을 다한 열 곡을 그냥 한 장의 앨범에 담은 느낌이라 뭐 글쎄요.
네.
뭐 뭔가 나쁜 점이 무엇이 있을까요? 라고 한다면 굳이
나 구, 굳이? 정말 아! 그 허들이 높은 거? 컨, 그 비주얼 컨셉의 <laughs> 허들이 높은 거?
아. 아, 그럴 수도 있고 저는 몇몇 곡에서는 또 이제 약간 그 보컬이나 랩 부분이 곡이랑 좀 겉도는 듯한 느낌이 드는 곡들이 있긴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 아, 맞아요. 네, 조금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근데 약간 좋은 것 같아요.
예. 예. 음.
멤버들마다 갖고 있는 톤이 이 곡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가 되게 중요한데, 음, 네,
음. 좀 그래요. 그래서 곡 자체는 너무 세련되고 각 장르에서 아주 훌륭하게 뽑혔는데 그 곡들을 사실은 멤버들이 아무리 연차가 높게 되었다고 해도 어떤 곡들은 어떤 멤버에게 맞고 예, 어떤 멤버들은 또 맞지가 않기 때문에 좀 겉도는 느낌이 드는 곡들이 있긴 했지만 그것이 신경이 좀 안 쓰일 정도로 곡들이 너무 좋아서 전 들으면서 막 춤 들으면서 아, 신영님 오셨습니다.
맞아요. 음, 네. 안 어울릴 수 있거든요, 사실. 네. 그러니까. 음. 근데 네. 곡들이 너무 좋았어요. 어,
막 어, 이분 오랜만에 오셨습니다.
어, 진짜. 네.
이러다가 뒤에 막 가면은 막 막 막 네, 그리고 베, 그 뭐죠?
장난 아니에요. 막 야야야도 그렇고 논스톱도 그렇고.
Baby You Are?
아, 베이비야.
그 노래 듣는데 막 우와 막 그 이건 정말 약간 Highway to Heaven 같은 그런 요즘 그런 아주 세련된 신스팝 느낌의 엔시티 트랙 같은.
맞아. 그것도 진짜. 음. 네. 전 맞아요.
음.
그걸 들으면서 어떤 생각했냐면 이 트랙이 요즘에 그런 세련된 느낌을 내고 싶어하는 그 수많은 보이그룹들에게 이건 진짜 귀감이다.
네. 음. 맞아요, 맞아요. 그쵸? 네. 그쵸. 요, 요 트랙 자체가 굉장히 어, 인상이 좋았고, 그리고 뒤에 가면서 또 디즈가 함께한 그 오늘도 같은 곡이 있는데, 이것도 들으면서 막,
예. 그러니까 어. 그거 저의 약간 제가 엔딩곡으로 이것까지 넣으면 안 되냐고 했다가 거절당했어요.
예. 아, 엑소 스페셜도 아니고, 근데 오늘도 같은 곡 들으면서 막, 와, 이게 와, 디즈님 유유유유 같은 느낌으로 들으면서 정말 그런 어떤 악곡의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아쉬운 부분이 전혀 없었어요.
<laughs> 너무 많다고. <laughs> 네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. 응. 음흠.
그 어떤 뭐 그 아까 얘기한 그런 멤버들과의 어떤 뭐 곡과의 밸런스 이런 것들은 좀 있을 수 있지만 하지만 곡들의 select에 있어서만은 아 정말 뭐 악마한테 영혼 팔고 <laughs> 가져온 것 같은 느낌도 좀 들었고요.
아, 맞아요. 음. 약간의 불협화음이 느껴지긴 하는 부분이 있지만, 음. 예. 진짜. 저는 이 작곡가들이 지금 한국 이제에서 아이돌 음악에서 이제 활동들을 다 하고 있는 작곡가들이잖아요.
음, 네.
근데 음, 이 사람들도 엑소한테, 이분들도 엑소한테 곡 준다고 하고 이 컨셉을 들었을 때 진짜 자기네 하드에서 정말 공을 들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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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이다 못해 정말 이건 아껴놨던 곡들?
음, 음.
그런 곡들을 판 것 같아.
근데 왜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됐지?
네.
저는 사실은 지난번 지지난번 앨범도 좋기는 좋았지만 이 정도로 뭔가 곡 단위로 들어올 때마다 와, 와, 와 하면서 들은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
음. 네. 진짜 그리고 되게 실험적이지 않아요? 곡들이? 네.
그래서 저도 들으면서 어, 여러모로 그런 부분에서 뭐 혹시 이제 여섯 명의 멤버만 활동을 해야 하니까 이제 그 나머지 멤버들의 어떤 빈자리 같은 것들을 곡의 높은 퀄리티로 좀 채우고자 하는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?
음. 네. 음, 음. 아, 그쵸, 그쵸. 음, 음, 음.
그리고 또 이번에 컨셉도 종전의 몇 장의 앨범에 비해서 훨씬 원래 세계관을 좀 강하게 가져왔잖아요.
그쵸. 어. 아, 어, 그쵸. 갑자기 열두 명이 됐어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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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음, 그쵸?
그래서 그 나오는 각종 떡밥들과 뭐 강렬함, 그 컨셉의 강렬함이나 혹은 복잡함, 세계관의 복잡함, 뭐 이런 것들이 진짜 한 일, 이 년 사이에 가장 강한 앨범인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는 아, 나머지 멤버들의 공백을 충분히 채울 수 있겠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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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여섯 명이어도 아, 이 정도의 타이트함이라면 네, 얼마든지 엑소라는 이름의 무게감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쵸. 음. 아, 신경을 많이 썼을 것 같아요.
저는 확실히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.
예, 진짜. 음. 어, 이게 저는 어쨌든 이 앨범은 간만에 이제 kpop 앨범 들으면서 이 팀 같은 경우에는 니네 이거 부를 수 있어?
음, 음, 그쵸.
진짜 이런 느낌? 음.
음, 그리고 또 엑소가 그동안 만들어 온 어떤, 뭐랄까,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잖아요.
음. 네. 음.
특유의 그 약간 그루비하면서도 그, 뭐랄까요.
그쵸, 그쵸. 음.
이, 맞아요.
맞아요. 그루비한 느낌이죠, 사실.
네네. 그 느낌이 그대로 베이스에 깔려 있으면서 여러 가지의 트랙들이 나열이 되어 있어서 전반적으로 너무 듣기 좋았고요.
예. 음. 음.
그냥 제가, 저는 귀가 너무 즐거웠고요. 진, 지- 지난주에 이어서.
네.
전 정말 너무, 네, 너무 이, 그리고 특, 둘 다 특히 정규 앨범이어가지고 곡수들도 많아서 저는 진짜 너무 즐겁게 잘 들었고요.
음. 아, 너무 좋았어요. 어. 음, 음. 그쵸. 음.
그리고 또 저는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백현 씨,
아유. 그럼 또 얘기해야 되잖아.
첸 씨.
채인 씨. 어.
<laughs> 저 그 슈퍼엠 때도 제가 저는 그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백현 씨, 음.
네. 아, 거기서 너무 사실 백현 씨가 돋보였죠?
사실 이 정말 뭐 외국 멤버들도 많고 뭐 교포 멤버도 있고 뭐 좀 이제 외국 진출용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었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그 버터 냄새가 많이 나는 그 각종 곡들과 보컬들 사이에서 백현 씨의 목소리가 딱 등장할 때 느껴지는 우리 한국의 친숙함.
음. 네. 음. 네. 네. 케이팝의 그쵸? 네.
그것이 이게 어떤 나쁜 의미가 아니라 정말 그 kpop의 요소에 꼭 들어가야 될 요소로서 굉장히 능숙하게 그 롤을 해낸다는 것이 놀랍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, 그리고 그걸 정말 잘하는 사람이구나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이 앨범에서도 K도 K지만 엑소의 백현의 보컬이 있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.
맞아요. 음. 네. 음, 음, 맞아요. 음. 네. 음. 음. 아, 있어야 돼요.
네.
엑소에는 그 사실 저는 어 너무 중간중간에 들으면서 음, 디오씨가 어 여기쯤 또 디오씨가 있었으면 들어갔겠구나 막 이런 부분들도 있었거든요.
네. 네. 아, 네네. 음.
음, 근데 어 뭐랄까 이 부분들을 그 나머지 첸 씨하고 백현 씨 이 두 보컬들이 채우는데 진짜 와 이거는 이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게 하기 위한 노력도 회사 에이앤알 팀의 노력도 있었겠지만 이미 이 멤버들은 누구 하나의 빈자리가 아쉽지 않을 정도로 자기 태 캐릭터들이 확실하구나.
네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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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그쵸, 뭐. 근데 두 사람 다 이제 솔로 앨범에서도 어느 정도 그런 보컬리스트로서의 능숙함의 역량은 보여줬었기 때문에 의심하지는 않았지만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팀 안에서 과하지도 그리고 부족하지도 않게 자신들의 롤들을 확실히 해주면서, 아, 엑소다 라는 느낌을 이 두 메인 보컬이 너무 선명하게 로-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
네. 그쵸, 그쵸. 음. 네. 음흠. 그쵸. 음. 그러니까요. 음.
그리고 전 특히 백현 씨는 이번에 들으면 들을수록 느꼈지만 지금 에스엠에 있는 어떤 남성 보컬보다 에스엠의 음악적인 스타일을 잘 이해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흠. 음흠. 맞아요. 어. 백현 씨가 딱 그거고 오히려 첸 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디다가 갖다 놔도 좀 능숙한 스타일이라서 조금 굳이 아이돌 음악이 아니라도 사실 어디에 놔도 그런 보컬이잖아요.
네. 네. 음. 맞아요. 음. 음. 그죠. 그러니까 첸 씨는 그냥 노래 정말 진짜 잘하는 보컬.
네. 정말 노래를 탁월하게 해서 <laughs> 이, 이 앨범들의 어, 이 사람이 없으면 이 곡 완곡은 어렵겠구나라는 이제 느낌이 드는 곡들이 많았고.
<laughs> 맞아요. 네. 음, 음. 뭐로, 뭐라고 설명을 하면 좋을까?
음.
뭔가 이렇게 레고 블럭 같은 거라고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첸 씨는 뭔가 그 빈틈이 없이 딱딱딱 그 아주 가장 중요한 것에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블럭 같은 느낌이라면 백현 씨의 목소리는 어,
음. 음. 맞아, 맞아, 맞아. 음. 음. 백현 씨 약간 그 예를 들어서 성 같은 거 블럭이면은 깃발 같은 거 있잖아요.
음. 아,
정수, kpop 정수, 에스엠의 정수 이렇게 꽂는 깃발?
네네네. 예.
좀 그런 느낌이었어요.
그쵸, 그쵸.
어.
아니면 뭐 이렇게 전차 탱크 이런 거 있으면 뭐 가장 주- 가장 눈에 띄는 건 뭐지? 뭐 이렇게 뭐 표식 같은 거?
어, 맞네. 그런 거.
<laughs> 군대 표식 같은 느낌으로 정말 선명하게 눈에 딱 띄는 그런 보컬이란 느낌이 들어서 저도 뭐 원래도 뭐 두 사람 다 노래를 워낙 잘하는 보컬인데 이번에 들으면서 새삼 새삼 잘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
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어. 네. 그런 느낌. 음. 그쵸, 그쵸. 음.
Casper Radio.